여러분, 저는 맘마미아의 타냐 역을 맡고 있는 전수경입니다. 제가 잠시 장면 전환 시간을 이용해서요, 저희 작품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자타가 공인하는 우리 맘마미아의 몸매 담당이에요. 별로 불만은 없으시죠? 적합하다고 생각하시죠? 네, 그래서 제가 이 멋진 의상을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뭐 우주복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는 이 의상에는요, 여러분 이렇게 조명에 따라서 움직일 때마다 아주 굉장히 반짝거리죠. 이게 바로 스와로브스키, 우리 여성들이라면 다 알죠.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의상은 그래서 사실 보기보다는 엄청난 많은 제작비가 들어간 그런 고급 의상입니다. 이 옷은요, 세계적인 이 팝스타 아바가 자기들의 전성기 시절에 입었던 의상을 모티브로 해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맘마미아는 아바의 주옥 같은 히트곡 22곡으로 만들어진 뮤지컬이 되겠습니다. 아마 어린 친구들은 아바가 누구야 하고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모든 사람이 아마 이 음악을 들으면 아, 이 노래 하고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작품에 나오는 모든 곡들이요, 아바의 원곡을 그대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가사를 너무 잘 쓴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외국 문화는 아빠고 아저씨고 누구고 you라고 하니까 그게 또 가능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저희 프레스 리허설은요, 음악 위주로 가기 때문에 드라마 연결이 잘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 2시간 40분의 이야기를 30초로 잠깐 요약을 해드릴게요. 그리스 섬에 살고 있는 처녀 소피는 결혼식 전에 엄마의 일기장을 훔쳐봅니다. 그래서 잠재적인 자신의 아빠 후보가 3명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분들을 자신의 결혼식에 초대하면서 벌어지는 1박 2일간의 소동을 아주 유쾌하고 아주 감동적으로 풀어낸 그런 뮤지컬이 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계속 보는 게 좋겠죠? 자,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준비됐으면 배 들어왔구나. 네, 시작하겠습니다.